하이미피, 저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의 카메이트 상사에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BMW 하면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매력을 최고로 꼽는데요. 조금 더 부드럽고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는 사이공아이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BMW 사 시리즈 사이공아이 럭셔리 그란 쿠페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에 등록되었고요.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올라와 있어요. 어. 타이어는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 트레드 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용도 변경 없고 단순 교환, 수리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부도 바로 보실게요. 화이트형 외관의 내부는 이렇게 좀 베이지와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어, 이름부터 그란 쿠페, 럭셔리, 딱 봐도 이제 럭셔리한 느낌의 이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바닥 상태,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쾌적하죠. 음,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 어, 요 frameless 요 창문이 굉장히 더 좀 더 시크하고 멋있는 것 같은데, 이 열은 약간 이게 쿠페형이라 남성분들 탑승하셨을 때 헤드룸이 조금, 어, 좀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았는데 요 정도의 헤드룸 나오거든요. 쿠페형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점점 낮아지잖아요. 그래서 저희 피디님이 앉아 보셨을 때에도 이미 머리가 닿았어요. 그래서 남성분들에게는 약간 조금 힘들다. 그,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일 열로 <laughs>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빠의 로망을 또 지키고 싶다, 그렇게 또 세단으로 이용하시고 싶다 하면은 카시트 착용하거나 혼자 탑승할 수 있는 아이 정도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성인 여성분, 어, 어른들이 이제 탑승하시기, 성인 여성 이상의 분들이 탑승하실 때는 요 헤드룸이 살짝 답답하다고 느끼실 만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에어벤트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켓 양쪽에 열선까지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시고 트렁크 가볼게요. 요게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열리거든요. 쿠페형이기 때문에 유리까지 싹 열리면서 굉장히 깊숙하게, 어, 시원하게 들어가는 적재 공간이에요. 그래서 트렁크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사백팔십 리터 정도의 용량을 이용하실 수 있고, 이 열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넓은 공간을 적재하시려면은 이 열 폴딩 하셔서 처-, 최대 천삼백 리터까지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는 타이어가 아니라 좀 더 깊숙하게 이런 수납 공간까지 이용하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보시고 운전석도 가볼게요.
짠! 이렇게 보시면은 역시나 사용감이 전혀 없는 버튼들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기능들도 보시면은 차량 접근 경보 장치, 차선 이탈 방지 버튼 확인되고 있고, 주행거리도 이만 팔천삼백이십칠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메모리 시트까지 이용하실 수 있게 확인하고, 네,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 설명해 드릴게요. 확실히 쿠페라 그런지 안쪽으로 좀 더 깊숙하게 앉혀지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어, 핸들 뒤에 paddle shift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답답해 하잖아요. 외제차는 조금 요렇게 항상 이렇게 돌려서 번거롭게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항상 답답해 하는데, 하지만 이 차량 요렇게 빠른 검색 터치로 아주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 한번 볼게요. 지도를 바로 볼 수가 없, 어디 있지? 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around view까지 네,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은, 어, 오디오 버튼도 이용하실 수 있고, 핸들 열선, 그리고 오토 에어컨 좀 확인해 볼게요. 듀얼로 온도 조절하실 수 있고요. 풍량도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 여기서 또 맨날 이렇게 넘어와서 말씀드리네. 제 앞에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고 있거든요. 카메라가 멀어서 보이지 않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지원하고 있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어, 유에스비 포트 이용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 유에스비 포트, 컵홀더 두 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여기 이렇게 닫아서 이용하시면 되고, 가운데에서 소켓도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스포츠와 에코 모드로 이렇게 버튼, 주행 버튼 눌러서 바-, 변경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터치가 아니라 뭐 평소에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어, 돌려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armrest 볼게요. 네, 휴대폰 거치대 유에스비 포트 하나 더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요게 하이패스 사용하시는 거, 어, 하이패스, 그리고 일반 이씨엠 룸미러, 뒤에 블랙박스까지 확인하면서 마지막 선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경쾌하게 즐기는 포도어 쿠페 사이공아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